가성비 이어폰 끝판왕 갤럭시 버즈 쓰리 대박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망설이는 순간 무려 십이만 원이나 싸게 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반짝 할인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이십일만 구천 원에서 현재 오십오 퍼센트 반값 할인 중으로 무려 십이만 원이나 할인받고 단돈 구만 칠천사백 원 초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된 따끈한 역대 최저가입니다. 지금 아래 링크에서 구매하면 오십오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저희 구독자분들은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전례 없던 대박 할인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뒤 상세 스펙 들어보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블루투스 이어폰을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이어폰 살 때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쉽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착용감. 귀에 잘 맞지 않으면 아프거나 쉽게 빠질 수도 있어요. 따라서 너무 크거나 작은 것보다 내 귀에 잘 맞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직접 착용해보거나 여러 개의 ear tip을 제공하는 제품을 선택하면 좋아요. 두 번째, 음질. dual amp two-way 스피커 탑재된 제품은 넓은 스펙트럼 사운드가 보장됩니다. 깨끗하고 생생하게 듣고 싶다면 베이스가 풍부하거나 고음이 깨끗하고 선명한지 체크해보세요. 직접 들어보는 걸 가장 추천드리며 여건이 되지 않는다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처럼 음질이 좋다고 알려진 브랜드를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마지막 배터리. 블루투스 이어폰은 충전해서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배터리가 오래 가는 것이 중요해요. 보통 한 번 충전으로 몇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하고 충전 케이스까지 포함해서 총 사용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도 살펴봐야 해요. 배터리가 너무 짧으면 자주 충전해야 해서 불편할 수 있어요. 음질과 배터리 그리고 착용감을 잘 살펴보시면 만족스러운 블루투스 이어폰을 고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갤럭시 버즈 쓰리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이어폰 진짜 제대로 나왔습니다. 첫째, 디자인이 예쁘다고 소문났습니다. 각진 외형이 기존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귀에 딱 맞게 설계돼서 착용감이 놀랍도록 편해졌어요. 쓰리디 데이터 기반의 인체 공학적 설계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없었고 운동할 때도 잘 고정되어 안정감이 있었습니다. 둘째, 음질이 확실히 좋아졌어요. 삼성의 하이파이 사운드 기술이 적용돼 무손실 음원도 원음 그대로 재생되고 고음은 맑고 저음은 묵직하게 울려서 음악의 디테일까지 생생하게 들립니다. 셋째, 갤럭시 에이아이가 귀 모양과 착용 습관을 실시간 분석해서 자동으로 이퀄라이저와 노이즈 cancelling을 조절해줘요. 시끄러운 지하철에서도 주변 소음은 줄이고 음성은 선명하게 전달돼서 몰입감이 훨씬 높아졌습니다. 넷째, 배터리 성능도 인상적이에요. 이어폰 단독으로 최대 육 시간, 케이스 포함 시 최대 삼십 시간까지 재생 가능하고 오 분 급속 충전으로도 약 일 시간 사용할 수 있어 급할 때 정말 유용했어요. 아이피 오십칠 등급 방수라 땀이나 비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고요. 이상으로 블루투스 이어폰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갤럭시 버즈 쓰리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갤럭시 버즈 쓰리를 십이만 원 반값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놓치지 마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 받기 위해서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